자, 한번 베이직쎈 가볼래? 일단은 여기 합성함수 관련해서 몇 가지 또 설명드릴 게 있어요. 자, 베이직쎈 가서 자, 페이지는 지금 이게 86쪽에 나와. 86쪽 가보시면 이렇게 이제 화살표 그림으로도 할 줄 알아야 되고, 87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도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자, 보고 싶은 게 뭐냐면 19번 같은 문제. 자, 87쪽에 19번 같은 문제 있잖아. 자, 이거 한번 여러분들 여기 밑에 있는 빈칸 보지 말고 한번 위에다가 한번 나름대로 풀어보시겠어요? 그러니까 얘도 사실은 힌트, 그러니까 고정관념을 깨시고 그냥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 사실 똑같은데 이상하게 많은 친구들이 이제 그렇게 안 하더라고. 자, 19번 문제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자, 요것도 이제 가끔 나오니까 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한번 제가 시범 좀 보여드릴게요. 자, 쳐보실래요? 자, 이번 문제는 뭐다? 여러분들이 합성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 F랑 G는 나와 있는데 자, H가 안 나와 있잖아. 자, 일단은요, 그러든 말든 자, 지금부터 한번 H를 G에다가 한번 합성해 볼게요. 자, H가 안 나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H 자체를 그냥 통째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해돼? 여기 있는 X에다가 H를 넣으시라는 거예요. hx라고 넣으시면 되고, 자, 오른쪽에 fx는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이 식을 한번 정리해 보시겠어요? 자, 반대편으로 이항하시면 자, 마이너스 hx가 3x 플러스 2가 되고요. 그럼 hx가 얼마다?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해돼요? 자, 첫 번째 유형은 이런 식으로 이제 h라는 걸 넣을 때 뭐 이렇게 그냥 h를 넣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다른 유형으로 자, 21번 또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네 문제는 약간 컨셉은 다르지만 그냥 믿음을 가지고 h가 없으면 그냥 h라고 두면 됩니다. 자, 21번 또 한번 해볼까요?
자, 얘는 어떻게 하자? 자, 이번에도 h가 안 나와 있는데, 자, 이번에는 위에랑 반대 방향이야. 자, 이번에는 g를 h에 넣어볼게요. 자, g가 나와 있잖아. 얘를 어디에다가? H에다가 넣어보시면요. 혹시 여러분들 왼쪽이 이거란 말 동의하세요? 가나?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은 fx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바꿔주시면, 주원아, 우리 이거 언제 풀어봤게? 이거 지난번 숙제에서 해본 적 있죠? 딱 요 상황이 나옵니다. 자, 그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라 배웠냐면 요 자리를 치환하라고 한번 배웠을 겁니다. 이제 그 숙제처럼 가서 이 문제 끝내겠습니다. 자, 얘를 한번 치환해 보시면요. 자, 반대편으로 이항해 보시면 x는 자, t-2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그러므로 ht가 뭐다? 자, x 자리에다가 얘를 넣으시면 되겠죠. 자, 넣어보시면 요렇게 해서 일단 풀 수가 있겠네요. 좀 전개해 보시면 되겠죠. 자, 전개해 보시면 요렇게 나오는데, 자, 마지막에 t 자리만 뭘로? 자, x로 바꾸시면 정답이 나옵니다. 자, 이 문제가 이제 막상 까보시면 지난 시간 숙제처럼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뭐다? 이게 애초에 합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이 상태가. 이해하시겠어요? 요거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좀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넘어가 볼까요? 자, 뒤에 쭉 넘어가서 여기 역함수 쭉 넘어가서 93쪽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몇 가지 합성함수 관련 유형 쭉 설명드리고 남은 시간 조금 시간 남을 것 같아. 역함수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93쪽에 7번 한번 풀어볼까요? 7번. 자, 93쪽에 7번입니다. 힌트는요, 그냥 합성하세요. 예. 합성 쪽은 사실 뭐 전략이라 할 게 없어. 그냥 합성하면 돼, 웬만하면. 그러니까 할 만하면 하면 돼요. 할 만하면. 그러니까 나중에 역함수랑 같이 배우고 나면 뭐 다른 풀이가 좀 생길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그냥 합성은 하면 됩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해보셨나요? 자, 이 문제는요. 자, F랑 G가 있는데 이거를 항상 만족하더라. 자, 먼저 한번 왼쪽 거 해볼까요? 자, G를 오른쪽에다가 합성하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요? AX 플러스 1 빼기 4 요렇게. 그리고 오른쪽은요, 자, 반대로 F를 G에다가 이렇게 합성해 보시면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요게 뭐라고요? 요게 항상 성립하더라. 자, 요게 이제 결국 1학기 때 배웠던 항등식이라는 얘기예요. 이해돼? 항등식 분리식 풀어보시면 동현아, 정답 얼마 나오게?
3번.
3번. 자, 얘를 한번 전개해 보시면 되겠죠. 전개해 보시면 왼쪽은 요식, 오른쪽에 이렇게 나오니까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다 라고 해보시면 정답은 4분의 3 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항등식도 물어볼 수가 있고요. 다음 장 가보실래요? 다음 장에 자, 오른쪽에 있는 12번 문제. 자, 12번? 12번? 자, 12번 말고 죄송한데 14번 풀어볼게요. 자, 유형 56번 위에다가 이거 별표 하나 칠까요? 합성해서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 중 하나입니다. 자, 14번에 보시면 근데 이제 가운데 뭔가 이상한 기호 하나가 소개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자, 기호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은 여기 위에처럼 이 기호에 관한 어쩌면 요게 기호에 관한 설명입니다. 기호 설명. 그런데 그냥 얘는 앞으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그동안은 보통 요 자리에 요런 게 있으면 뭐 제곱이다 그렇게 배웠잖아. 얘는요, 제곱이 아니라 이거를 해석하시면요, 얘는요 F를 여러 번 합성했다라는 의미야. 몇 번? 저게 2019번 합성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함수에서 저 자리, 혹은 여러분 간혹 있잖아. 혹은 간혹 요 자리에 쓰기도 해요. 이거는 뭐 문제에 따라 좀 바뀌는데 어쨌든 요렇게 나오면 이거는 합성을 2019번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019번 했더니 결과물이 뭐다? 여기 3이다. 자, 요렇게 쓰기도 한다는 점. 요렇게 나온 문제예요. 그리고 주원아, 항상 수학에서 그동안의 경험상 여러분 이거 몇 년도 문제일까요?
이게 아마 2019년도 문제일 거예요. 보통 이제 올해가 2020인가요? 21이구나. 21이네. 아마 2021 나오겠지. 그리고 수학에서 이렇게 크다는 거는 반드시 뭐가 있다? 자, 규칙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100% 있습니다. 그리고 규칙을 느끼시려면 지금부터 한번 시켜볼 게 있어. 한 번, 두 번, 세 번, 몇 번만 해보실래요? 합성을 몇 번 하다 보면 어떤 규칙이 보일 거예요. 보이는 순간 바로 2019번 하시면 됩니다. 한번 풀어보실래요? 그러니까 가끔 이제 이렇게 합성을 여러 번 시키는 문제가 있어. 그럼 여러 번 해보세요. 해보면 뭐 규칙 같은 게 분명히 보일 겁니다. 한 번 넣어보시고 또 넣어보시고 또 넣어보시고 또 넣어보세요. 보통 한 3번 정도는 보통 최소 해야 됩니다. 그냥 규칙이 딱 보이는 거예요. 14번 문제. 자, 합성은 진짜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저랑 이제 한 3달 돼가는데 좀 수업은 잘 따라오고 있어요? 동현아? 그래요? 괜찮아요? 혹시 하다 잘 안 되면 말씀하세요. 알겠죠? 자, 그럼 제가 한번 합성을 몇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그냥 한번 대입해 볼까요? 자, 동현아, FA는 얼마 나와? FA. 자, X에다가 A 넣으시면 되겠죠. 그럼 요게 첫 번째입니다. 그치? 그리고 자, 요 나온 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넣어봐. 자, 얘를요, 저기다가 넣어보시면 요게 이제 두 개의 함수를 합성한 거죠. 요렇게 되는 거 맞아요. 자, 이제 요게 두 번 하는 겁니다. 자, 얘 계산해 보시면 뭐 나온다? A 나와요. 어? 끝난 것 같은데? 그럼 세 번째는 뭐가 나온다? 세 번째는 이게 나오겠네요. 이제 A를 넣으면 얘 나오겠죠? 그럼 네 번째는 이거 나오겠네요. 다섯 번째는 이거, 여섯 번째는 이거, 홀수 번째는 요거, 짝수 번째는 요게 나오겠네요. 네, 규칙을 느끼셨다면, 자, 이번 문제는 홀수 번째니까 이 중에서 요 위에 있는 게 아마 나올 겁니다. 요 친구가 얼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3이다. 이렇게 나와서 푸는 규칙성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계산해 보시면요, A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2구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자, 날선유형 가볼게요. 이제 한 25분 남았는데 남은 시간 여러분들 역함수를 일단 오늘 하루 만에는 안 끝낼 거야. 안 끝낼 거고, 자, 몇 가지 이제 중요한 사실은 전달을 드리고 한번 집에 가서 지난 시간 숙제처럼 역함수는 기본 계산만 좀 드릴 거예요. 한번 계산 정도만 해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는 63쪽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다들 뭐 공책 같은 거 없으시죠? 또 하나 드릴까요? 요거를 하나씩 드려볼게요. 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잠깐만. 하나 좀 가져올게요. 요거 하나. 자, 지금부터 이제 뭐 할 거냐면, 제가 한번 여기 흰 화면에다가 책에 있는 순서 말고 제가 한번 쭉 한번 써드릴게요. 이제 역함수가 어떤 거고 한번 설명해 볼 테니까 한번 나름대로 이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쳐보세요. 자, 우리가 오늘 첫 번째로 배운 건 합성함수예요. 자, 합성함수는 두 개의 함수를, 사실은 두 개 이상이죠. 두 개 이상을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합성은 어려운 건 안 나와. 아까처럼 할 줄 알아야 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합성함수는 교환은 안 돼요. 바꾸지 마세요. 결합은 되고요. 특별히 항등함수랑 합성하면 이제 F가 나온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위에다가 한번 필기해 보실래요? 지금부터 자, 오늘 이제 20분 동안 설명드릴 내용은 저도 써놨어요. 자, 이제 역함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보통 fx라고 하면 어떤 함수, 이제 원래 함수라고 부를까요? 어떤 fx가 있는데, 일단 역함수란 말은 혼자 쓰는 말은 아니고 어떤 함수의 역함수 이렇게 말을 해요. 다시 어떤 함수의 역함수라는 게 있어요. 자, 그게 뭔지 첫 번째 뜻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뜻과 이제 간단하게 기호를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설명을 위해서 편의상 자, F를요 이렇게 하나 가정하겠습니다. 자, F 정의역을 X, 공역을 Y라고 둘게요. 그리고 제가 편의상 이 F를 그냥 원래 함수라고 할게요. 이거 원래 있던 함수니까 원래 함수라고 부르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원래 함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제가 이제 오른쪽에다가 또 하나의 예시를 화살표 그림으로 써드리겠습니다. 1, 2, 3, 1, 2, 3. 여기 F 원래 함수고 화살표는 제 맘대로. 자, 이렇게. 자, 우리가 가은아 요런 함수를 뭐라고 부를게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1대
예쁘지 않아요? 자, 1대1 대응함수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부터 자, 역함수의 뜻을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기호부터 말씀드릴까요? 자, 기본적으로 자, 역함수라는 거는요, 자, f의 역함수다. 보통 기호를 이렇게 씁니다. F 위에다가 여러분 자, 마이너스 1은 아니고요. 이렇게 쓰면 앞으로 요게 뭐다? 말로 하면 f의 역함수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얘는 지금부터 역함수입니다. 역함수. 그리고 읽으실 때는 f의 마이너스 1이 아니라 f 자, inverse라고 읽어요. Inverse. Inverse. 다들 영어 좋아하세요? Inverse. 이게 inverse가 영어에서 역, 거꾸로, 그러니까 reverse 같은 거랑 좀 비슷한 거예요. 어쨌든 inverse라 읽어요. Inverse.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 역이라고 하면 보통 드는 생각이 거꾸로 그런 거잖아. 우리 얼마 전에 역 배웠잖아요. 영재에서 뭐 그런 느낌과 비슷해요. 실제로 뭐다? 역함수는요. 자, 원래 함수가 x에서 y로의 함수지. 역함수는요, 이거의 방향을 반대로 바꿉니다. 즉 여기 있던 y가 새로운 정의역이 되고 여기 있던 x가 이제 공역이 되는, 요렇게 바꾸는 함수예요. 그럼 자, 요걸 이해한 친구는 요 바로 밑에다가 한번 역함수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역함수다 f inverse 라고 쓰시면 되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하시면 돼요? 여기 있던 화살표를 다 반대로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화살표를 다 반대로 바꾸시면 어떤 함수가 존재하며 역함수가 존재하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1은 반대로 가면 1이죠. 이렇게. 그리고 3은 반대로 가면 2가 돼야 돼. 그리고 2는 반대로 가면 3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똑같네요. 근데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어요? 자, 역함수의 뜻은 뭐다? 자, 역함수는 어떤 함수를 이렇게 거꾸로 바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읽으실 때는 inverse라고 읽고 위에다가 이렇게 마이너스 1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럼 여러분들 이제 약간 역함수의 존재성에 대해 살펴볼 건데, 자, 이렇게 한번 질문 던져볼까요? 자, 그럼 주원아, 역함수는, 아니 모든 함수는 역함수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 그 역함수라는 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만드는 건 되게 쉬워. 어떤 함수가 있으면 그 방향을 반대로 바꾸시면 돼요. 동현아, 이해하고 있어? 근데 모든 함수는 항상 역함수가 있을까요? 정답은 no. 자, 아닙니다. 지금부터 여기서 좀 중요한 또 결론 한 가지를, 사실 근데 이번 시험 끝나도 역함수는 나와. 근데 이제 여기 있는 게 다 중요하지 않고 제가 밑에 내려가서 별표를 한 두 번 정도 칠 건데 그거 두 개는 시험 끝나고도 아셔야 되고요. 나머지 것들은 뭐 알면 좋지만 몰라도 별로 아쉽진 않아요. 아시겠죠? 자, 역함수는요 항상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번에 반례라는 말 배웠지? 제가 반례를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몇 개 보시면 대충 예상이 될 거야. 언제 존재하는지. 존재할 때가 있습니다. 자, 반례입니다. 자, 반례 첫 번째. 첫 번째 반례는요. 자, 제가 함수 f를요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1, 2, 3, 1, 2, 3, 4. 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반례입니다. 여러분, 자, 얘는 지금 함수 맞나요? 가은아? 이거는 함수의 뜻을 만족하죠. 자, 모든 x가 선택을 하고 하나만 합니다. 특별히 제가 이런 거 이름도 있잖아, 주원아. 무슨 함수예요? 그럼 이런 건 1대1 함수예요. 대응은 안 돼. 여기 지금 4가 없거든요. 1대1 함수입니다. 자, 근데 얘는 여러분들, 자, 결론적으로 자, 아까랑 다르게 좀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반대로 바꿔볼게요. 자, 반대 방향이 역함수라고 했지. 자, 지금부터 화살표를 다 반대로 바꿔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반대로 바꾸면요, 동현아, 이거는 될까요?
아니, 4가.
왜 안 돼? 맞아. 이게 선택을 안 해. 이건 이제 함수가 아니야, 사실. 즉 이렇게 돼버리면 역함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돼? 그러니까 F는 함수인데 역함수는 안 돼. 애초에 함수가 아니에요. 어? 이러면 안 되네. 하나 더 해볼까요? 그럼 예를 들어 두 번째 반례. 이제 이거까지 보시면 아, 그럼 역함수는 이거를 만족해야 있겠구나 예상이 될 겁니다. 두 번째 반례는요. 자, 이거 어때요? 자, x에서 y로 함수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1, 2, 3, 1, 2. 자, f 1은 1로, 2는 1로, 3은 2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얘도 한번 거꾸로 역함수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자, 이 경우도 자, 반대로 한번 화살표를 다 바꿔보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 경우는 주원아, 요거 될까 안 될까? 이건 왜 안 돼요? 그렇죠, 여러분들. 자, 얘는 안 되는 이유가 선택을 못하지. 이게 함수의 조건 첫 번째였고요. 얘는 두 번째 조건을 위배해요. 이거는 이제 1이 두 개로 가면 안 돼요. 이게 함수가 아니야. 그럼 자, 결론입니다. 동현아, 언제 있을까요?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F가 뭐가 되어야 될까요?
어, 함수요?
네, 자, 그럼 결론 써드릴게요. 자, 결론입니다. 혹시 가은이 예상돼? 자, F가 역함수가 있으려면, 존재하려면 필요 충분 조건 언제 존재한다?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운 함수의 종류 중에서 가장 예쁜 1대1 대응함수 기억나세요? 자, 이거 좀 기억해줘야 돼. 역함수가 있으려면 무조건 1대1 대응일 때만 있어요. 위에 문제는 보이세요? 이게 1대1 대응이 되면 저런 일이 안 생겨 보통. 근데 1대1 대응이 아니면, 그러니까 1대1이 빠지든 대응이 빠지든 둘 중에 하나가 빠지는 순간 이거는 이제 더 이상 함수가 안 돼요. 이해돼? 그리고 실제로 이 문제가 잠시 후에 잠깐 보겠지만, 다음 시간에 보려나? 이 문제가 여러분이 혹시 어떻게 나오는 줄 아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 오늘 숙제겠네? 오늘 숙제 중에서 1대1 대응 문제 있었지. 이제 이 말 대신에 이 말이 나와요. 문제에서 F가 역함수가 있어. 얘는 그런 함수야. 이제 그 말이 딱 나오면 1대1 대응이랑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친구의 간접적인 표현으로 많이 쓰일 거예요. 이해돼요? 자, 저는 한번 지울 건데 일단 여기까지 필기해보세요. 그리고 하나 더 필기하고 문제 풀러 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할까봐 안 궁금하세요? 자, 문제 하나 내드릴까요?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요. 자, 화면 보세요, 그냥. 자, 이제 18번 문제 보이세요? 요거는 다음 시간 숙제로 드릴게요. 자, 18번처럼 이런 문제가 나와. 어떤 문제? 자, 다음 보기 중에서 뭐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을 고르세요. 자, 이게 동현아 뭐 고르란 얘기야?
어, 1대1.
이게 같은 말이 뭐다? 자, 1대1 대응함수 고르세요. 그 말입니다. 이해돼? 그래서 가끔 이제 고2 올라가도 이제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이게 나오면 좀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이제 1대1 대응이란 말 정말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함수가 있단 말은 필요 충분 조건 1대1 대응이다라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인다는 거. 자, 세 번째 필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뜻과 기호, 두 번째는 뭐 항상 있냐? 아닙니다. 1대1 대응일 때만 있어요. 그래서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밑에 아마 거의 바로 밑에 문제에서 요구할 것 같은데, 자, 다음 장인가? 세 번째는요. 자, 실제로 역함수 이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우리가 방금 위에서 화살표 그림은 되게 쉽잖아. 방향 반대 바꾸시면 돼요. 역함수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디서? 사실은 실제로 여기 사이에 빼먹은 게 있다. 식에서 이제 함수의 식을 주고 이거 역함수 구해봐. 그런 문제가 나와요. 다시 화살표 그림은 반대 바꾸시면 돼요. 근데 이제 식을 주면 어떻게 구하지? 지금부터 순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순서가 딱 2단계야. 되게 쉬워. 바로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구하면 됩니다. 자, 순서는요. 첫 번째. 자, 우리가 보통 함수에는 x랑 y가 있지. 첫 번째는요. 자, x랑 y의 자리를 좀 바꾸세요. 다시 x랑 y의 자리를 좀 바꾸세요. x, y 자리 바꾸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식을 y는 으로 이제 다시 정리하시면 끝납니다. 자, 무슨 말인지 감이 안 오실까봐 일단 여기까지 필기하고 한번 문제 풀러 가볼 거예요. 아시겠죠? 자, 무슨 말인지 감이 안 올까봐 한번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제 이런 문제가 바로 다음 장에 나와요. 예를 들어 자, 요 함수의 역함수 구하기. 근데 보통 어려운 함수는 안 주고 1차 함수라던가 좀 쉬운 것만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말하겠지만 사실 이제 너네가 고2 올라가도 새로운 함수를 배우는데 역함수는 웬만하면 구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구하는 것도 물론 할 줄 알아야겠지만 이제 결국 중요한 거는 구하지 않고 뭔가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구하는 순서 따라가 볼게요. 첫 번째 뭐 하시라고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요게 같은 말이 y야. 자, 요 x랑 y의 자리를 바꾸세요. 즉 자리를 바꾸시면 요렇게 되는 거 맞아요? 요게 정답이야.